오늘의 큐티 말씀은 요한일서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제목, 하나님과 사귀는 삶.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일서는 서신서로 분류됩니다. 편지 형식이지만 일반적으로 첫인사와 끝인사 같은 형식이 나오지 않습니다. 요한일서가 기록된 상황을 보면 이 서신을 수신하는 초대교회가 아주 특별한 환경에 처해져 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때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지 약 오십 년이 지났을 때입니다. 특별히 영지주의라는 이단이 온 교회를 어지럽히고 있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사도 요한은 다른 교리를 따르기 때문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편지를 쓴 이유 가운데 하나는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이야기들이 넘쳐나고 있는 가운데 예수님에 대하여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입니다. 영지주의자들은 그리스도가 육신으로 오셨다는 사실을 부정하는 사람들인데 그리스도가 실제로 사람이 되셨다는 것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 일서를 기록하면서 생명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쓴다고 그 목적을 말하고 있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은 우리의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오 절부터 십 절은 우리도 빛 가운데서 살아야 합니다. 일 절에 보면 요한은 태초라는 단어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과 요한일서 일 장 일 절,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시작과 같습니다. 말씀은 헬라어로 로고스인데 생명의 말씀은 곧 생명의 로고스, 즉 생명의 주 또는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고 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은 헬라어 원문의 하나의 긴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생명을 주시는 그분이 우리에게 나타나셨는데 그분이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서도 생명에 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요한복음에서는 생명에 대한 구절이 여러 차례 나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나사로의 죽음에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는 도마의 질문에 생명에 대한 구절이 나옵니다. 생명이 우리에게 나타나셨는데 요한일서 삼 장 오 절에서는 우리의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서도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나타나셨다고 하였습니다. 요한은 나타나다라는 단어를 사용함으로써 예수님 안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사랑을 일 절에서 말한 것처럼 본 것이 되었고 만져본 것이 되었습니다.
요한은 일 절부터 이 절에서 일 인칭 복수인 우리라는 표현을 기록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함께 계신 성자 하나님께서 일 절에서 말한 것처럼 이제 듣고 보고 손으로 만진 바 되었습니다. 생명이 우리에게 나타나시어 증언하시는 것은 바로 육신이 되어 나타나신 말씀이기 때문으로 봅니다. 삼 절에 보면 말씀이 되어 나타나신 하나님을 전함은 우리의 사귐이 있게 하기 위함이라고 하였습니다. 바로 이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사귐, 친밀감이 있어야 합니다. 사 절부터 오 절에 보면 요한 일서를 쓰게 된 목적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기 위함이며 또한 전하는 소식은 바로 하나님은 빛이라는 것입니다. 그분께는 조금 더 어둠이 없는 분이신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빛의 아들이요 자녀들이며 빛의 자녀들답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육 절에 보면 형제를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다고 요한일서 이 장 십일 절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어둠은 문맥상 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바로 죄의 용서를 보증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한 구절로 볼 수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 무죄는 결코 인간의 존재적 합적인 속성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영지주의자들이 주장하듯이 죄를 지을 수 없는 내적인 신적 빛 알맹이를 가진 것이 아니라 그들은 바로 하나님의 빛 속에서 죄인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이 구절에 보면 우리가 말한다면 이라는 문장의 형태로 시작하는 세 문장이 오 절부터 십 절에 나옵니다. 이 문장은 영지주의적 적대자들의 말을 인용한 것이라고 합니다. 구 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미쁘시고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죄를 자백함으로써 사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로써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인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기 때문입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대부분이 순교를 당하였지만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 유배를 갔고 오랜 기간 동안 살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초대교회가 당할 이단들로부터 보호하고 도와주기 위해 사도 요한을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나 역시 부족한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시대에 어떻게 쓰실지 기대가 됩니다. 사도 요한처럼 부족한 나 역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진심으로 죄를 고백하고 자백하면 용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죄를 속량하시기 위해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내어주시기까지 하신 분이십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날마다 십자가 앞에서 나의 죄를 고백하며 거룩한 삶을 살도록 해야겠습니다. 사도 요한이 자기가 보고 듣고 느낀 것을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알리려고 한 것은 바로 교제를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교제는 하나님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가지는 교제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 얼마나 교제하고 있는지 다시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 기도하는 시간, 말씀 보는 시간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바른 신앙의 삶을 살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기가 두렵습니다. 어떻게 보면 모양만 그리스도인처럼 살지 않았는지 나 스스로에게 묻고 싶습니다. 빛 대신 하나님께 나아가 나의 모든 죄를 고백하며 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행함으로 본을 보이신 것처럼 나도 행함으로 실천함으로써 움직임으로 진리 가운데 빛 가운데 살겠습니다. 매일 묵상에 머물러 있는 사귐이 아니라 삶에 실천되어지는 사귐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을 이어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